광열의 화승보살 염염송차경 칠불세존 즉설유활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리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이바이바제 구아구아제 다라니제 니아라제 비니제 마가제 진영갈제 사바하 시방관세음일체제보살 서원구중생 직명실에 달야규박복자 은근위에설 단시유인연 독송구송경만천편 염염신부절 화염불능상도병입체절애로 생환이 사자변성활마금 차시여제불불망설. 구왕경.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불국유연 불법상인 상나가정 유연불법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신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대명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상주 나무 마반야바라밀 시무등등주 나무 정광비밀불 법장불 사자우 신조규왕불 불고수미 등왕불 법보불 금강장사자유의불 보승불 신통불 약사유리광불 보광공덕산왕불 선주공덕보왕불 과거칠불 미래현급천불 1500불 15,000불 500 화승불 100억 금강장불 정광불 육방육불명호 동방보광월전묘음존왕불 남방수군화왕불 서방조왕신통염화왕불 북방월전청정불 상방무수정진보수불 하방선적월음왕불 무량제불 다보불 서가.